지지난주에 3주 전에 제가 이제 강신범 선수 어머님이 하시는 예, 식당에 갔었는데요.
네.
인천에 있는 중구청의 옆에 차이나타운 있잖아요.
네네.
공원식당이라고 지금 거의 백반집을 한 20년 이상 정도 한 유명한 집입니다.
오, 그렇군요.
네, 맛집인데요.
네.
가격이 8,000원에 반찬이 19가지가 나와요.
19가지요.
네, 아, 정말 한상 상이 그냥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나오더라고요.
아. 아니, 이경필 위원 갔다고 특별히 해주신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
아.
똑같은 반찬 똑같이 줬어요.
네.
단지 좀 고기를 더 줬죠.
<laughs> 그렇군요.
네.
아, 대단한 또 가게를 운영하시는군요. 유격수 한상준 한 번 놓쳤지만 아웃을 잡는 것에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.
그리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들었는데요. 뭐 봉사활동을 많이 간다고 얘기했잖아요.
네.
필리핀에 가서 한 달 정도 아이들과 함께 놀아주면서 또 음식도 같이 이렇게 나눠주면서 굉장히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.
의미 있는 활동을 네, 많이 하죠.
그렇습니다. 네. 그리고 필리핀에서는 가게 되면요. 타이거라 그러면 거의 다 안다 그러더라고요.
아, 그래요.
네.
네. 강신범 선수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
네.